오늘의 실험 제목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신기한 돋보기예요. 눈이 나빠서 글씨가 잘 안 보이면 뭐가 필요할까요? 네, 바로 안경을 써야 합니다. 글씨가 작아서 잘 보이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돋보기를 써야 합니다. 안경과 돋보기는 어떻게 그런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렌즈를 통해서입니다. 렌즈송을 부르며 볼록 렌즈와 오목 렌즈에 대해 알아봅시다.
재료를 살펴볼까요? 자, 이제 만들어 볼까요?
돋보기로 글자 카드를 살펴보세요. 어떻게 보일까요? 돋보기 없이 글자 카드에 학교와 관련된 낱말들을 찾아보세요. 그 다음은 돋보기로 찾아보세요. 어떻게 다를까요? 위 두 가지 QR코드를 돋보기로 확대하여 관찰해보세요. 돋보기를 조금씩 움직여 흰 종이에 빛을 한 곳으로 모으면 어떻게 될까요? 검은 종이에 빛을 한 곳으로 모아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어느 종이가 더 빨리 탔나요?
실험 퀴즈.
무엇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는 걸까요? 돋보기는 이것을 모을 수 있어요.
결과 정리 어떻게 되었나요?
햇빛이 강한 날, 검은색 종이를 놓고 그 위쪽에서 돋보기를 종이에 잘 비추면 종이에서 연기가 나며 종이가 타버려요. 왜 그럴까요? 돋보기로 빛을 모았기 때문이에요. 이 신기한 돋보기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돋보기는 햇빛을 잘 모아 종이가 금방 뜨거워져요. 검은색 종이가 흰색 종이보다 더 잘 탔어요.
과학 원리, 왜 그럴까요?
볼록 렌즈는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꺼운 모양의 렌즈를 말해요. 볼록 렌즈에 자루를 붙여 작고 보기 힘든 물체를 크게 확대하여 보는 기구를 돋보기라고 해요. 볼록 렌즈로 햇빛을 모을 수 있는 이유는 빛이 렌즈를 통과할 때 렌즈의 두꺼운 쪽으로 꺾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꺾이는 현상을 굴절이라고 해요. 볼록 렌즈는 렌즈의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 부분보다 두꺼워 렌즈의 가운데 쪽으로 굴절되어 모이기 때문이에요.
퀴즈 퀴즈. 평가 정리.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을 적어보세요. 가운데 부분이 가장자리보다 두꺼운 모양의 렌즈를 이것이라고 해요. 돋보기로 빛을 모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 알맞은 말을 고르세요.
창의 문제.
똑같은 유리컵 가, 나의 10도씨의 물이 같은 분량 들어있습니다. 가에는 흰 종이를 두르고 흰 종이 뚜껑을, 나에는 검은 종이를 감고 검은 뚜껑을 하였습니다. 이것을 햇빛이 잘 비치는 곳에 두면 어느 것의 수온이 빨리 올라갈까요? 어느 것의 수온이 빨리 올라갑니까? 그렇게 생각한 까닭. 다른 그림 찾기. 위 그림과 비교하여 다른 그림 5가지를 찾아봐요.